네, 안녕하세요. 핏좋아짐 대표 최재훈 관장입니다. 오늘은 요거트 맛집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번에 새로 생긴 요거트 집이에요. 제가 요거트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헬스 하시는 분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이 요거트에 굉장히 이제 좀 다이어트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음식이라고 제가 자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요거트를 좀 자주 먹는 편인데 요거트에 단백질도 많이 들어있고 그리고 지방도 좀 적고 칼로리도 낮은 편이어가지고 추가를 그 막 이제 당 같은 거 있잖아요. 뭐 꿀 같은 거나 이런 거 추가를 많이 안 한다고 하면은 다이어트를 하면서 맛있게 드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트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메뉴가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저희 매니저님이랑 실장님 그리고 저희 직원분들도 제가 한 번씩 사드려가지고 먹었는데 되게 맛있다고 하네요. 네, 뒤에 실장님 계신데 네, 나오지 말라고 하는데 네, 나오네요.
너무 맛있습니다.
허락을 제가 받고 가는 거니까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원들도 찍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소개해주세요.
초롱이라고 하네요. 초롱이. 그래야 요거에 오시면은 여기 귀여운 강아지 볼 수 있어요. 그 저 초코 들어가 있는 거 있잖아요.
초코?
네, 네, 까마콩 그거 하나 주세요.
까만 거?
네, 네, 먹고 갈 거예요.
드시고 가세요? 네.
네, 이게 메뉴판이고요.
나
이런 식으로.
나
저는 오늘 뭐 먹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냥 초코를 좋아해서 그냥 초코 달라 했습니다. 다이어트를 할 거면은 초코를 안 드시는 게 좋겠죠. 근데 여기 초코 그래도 좀 칼로리 낮은 초코죠.
저희는 초코 가루가 코코아 가루여서 그렇게 칼로리가 높지 않아요.
네. 네네. 아, 칼로리 높지 않고 그냥 네. 그래서 이런 요거트집 같은 경우에는 칼로리가 좀 낮게끔 나와요. 그래서 다이어트에도 도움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리고 재료들도 이제 칼로리가 좀 낮고 네, 그렇게 드시면 됩니다.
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그릭 요거트. 제가 아까 설명을 잘못했는데 요거트가 아니라 그릭 요거트가 다이어트에 좋아요. <laughs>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릇만 이렇게 잡고 보여주세요, 한번 대표님.
네,
이렇게 한번 네, 그릇만 이거 놓고 네, 한번 이렇게 보여주세요.
제가 유튜브가 처음이어가지고 얘는 바나나 들어갔고, 그리고 몰라요.
뭐뭐 들어갔는지 어떤 거 들어갔는지 이런 거. 네. 망고, 망고.
망고예요.
네.
그리고 이거는 그 달달한 거.
사장님 이거 뭐뭐 들어간 거예요?
네?
뭐뭐 들어간 거예요?
오레오, 망고, 그리고 수제 그래놀라.
오레오랑 그리고 이거 수제 그래놀라.
그래놀라인데 하나는 또 초코랑 반반 믹스로 들어가거든요.
네, 초코랑 반반 믹스로 들어간 바나나.
그거랑 바나나.
먹어볼게요. 뭐가 들어갔고 일단 맛이 제일 중요하니까 바나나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레오랑 해가지고 자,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맛이에요.
어, 여기 진짜 맛있긴 하죠.
그러니까 저는 그릭 요거트가 있는 줄도 몰랐어요. 근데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왜냐면 그때 제가 몸 관리를 할 때였었어요. 몸 그때 좋았잖아요. 저 옛날에.
네.
지금 운동 안 해서 그런데. 근데 그때 먹었을 때 이게 이제 다이어트 도움 되고 칼로리 낮고 제가 이제 성분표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네.
근데 이런 오레오 같은 거 드시면 살쪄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런 거 빼서 드셔야 돼요. 만약에 다이어트 원하시는 분들은. 근데 맛있긴 하죠.
근데 저는 제가 먹어봤던 곳 중에 여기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진짜.
양도 진짜 많죠. 양도 진짜 많고 식사 대용으로 먹을 수 있을 만큼 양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대표님께서 지금 먹느라 오디오가 비어서 제가 대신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지금 먹느라 정신이 없으셔가지고
먹을 때는 좀 말이 없어져요.
과일 같은 것도 엄청 싱싱하고 진짜 맛있어.
근데 이게 얼마죠?
까만 거야? 까만 거가 7,700원이에요.
가격 오픈해도 돼요?
네?
가격 오픈해도 돼요? 7,700원이라고 하네요. 근데 저는 가성비가 있다 생각해요. 솔직하게 말하는 거예요, 진짜로.
양이 엄청 많아요.
왜냐면은 요즘 과일 비싸요, 진짜로. 과일 비싼데,
과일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보시면 지금 많이 먹었잖아요, 저. 근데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사장님이 젊으신 분이어가지고 이 뭐라 해야 되지? 트렌드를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이런 그릇이나
네.
요거트에 맞는 이런 숟가락? 제가 유튜브가 처음이어가지고 사실 어느 각도에서 이렇게 맛있게 나오는지 복스럽게 먹는지 잘 몰라요. 근데 천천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표정 짓지 마세요.
왜요? 제가 봤을 때는 대표님 어떤 각도가 잘 맛있게 나오는 각도보다는 자기가 지금 잘생기게 나오는 각도를 찾고 싶어서 지금 그러시는 것 같아서 제 앞에서 약간 이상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트레이너 생활을 한 8년 가까이 했어요. TMI이긴 한데 물론 실장님이 이제 중간중간 편집을 할 텐데 지금 먹은 지 거의 몇 분 됐죠, 사장님? 저?
그걸 어떻게 하세요, 사장님이?
대략 5분 한 3분 됐어요. 제가 여기 카메라 나오거든요.
네.
한 3분 된 것 같은데 진짜 빨리 먹어요, 제가. 근데 맛있으면 진짜 빨리 먹고 맛없으면 진짜 꾸역꾸역 먹어요. 그러니까 닭가슴살 이런 거는 진짜 억지로 먹으면서 막 2, 30분 걸리는데 맛있는 건 진짜 5분 컷이에요.
알죠, 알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진짜 맛있고 양이 진짜 많아요. 저희 직원들 지금 같이 먹었는데 여기 빈 그릇 보이시나요? 싹싹 비운 거 보이나요? 대표님 한번 봐주세요, 여기 그릇. 저희 직원들도 자주 먹습니다. 네. 여기 같이 직원들끼리 같이 다 이렇게 비웠어요. 싹싹 비웠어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진짜 7,700원에 그 양을 주는 요거트 집이 없을 거예요.
근데 저도 알고 있어요. 요거트 많이 먹어요, 저 근데.
근데 진짜 7,700원에 이 가격에 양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솔직히. 배불러요, 그냥.
진짜 맛있어요.
네. 초롱이 잘했어. 안녕. 안녕.
잘 먹었습니다.
회의하러 가시는 뒷모습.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
아, 진짜 근데
네?
가까이 와보세요.
저요?
네.
카메라요? 아니면 저요?
제가 진짜 그 그릭 요거트를 되게 좋아해요.
네.
좋아하기도 하고, 아, 좀 가까이 오면서 그냥 가면서 좀 찍어요.
네.
바쁘니까. 네.
네. 인성이 찍혔습니다, 방금.
<laughs> 성격이 급해서 그래요.
<laughs> 네.
인성이 나쁜 게 아니라 제가 그릭 요거트를 진짜 많이 먹어봤는데
네. 네.
막 이것저것 많이 먹어봤어요. 일단 칼로리가 일단 낮잖아요.
네. 네.
그래서
네.
칼로리 대비 맛도 있고 저기 집은 가격 대비 음식이 많고 그리고 음식도 많으면서 과일도 많고 배부르고 맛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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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진짜 맛있긴 해요.
네, 맛있어요.
양도 진짜 많고. 양이 일단 진짜 많아. 근데 양이 많은데 너무 맛있으니까 다 들어가긴 해요.
네.
그쵸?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맛집 같은 데를 좀 알려드릴게요.
진짜 싹싹 싹싹 긁어 먹었어요.
제가 가보면서 일단 먼저 제가 먹어보고 그리고 나서 제가 찍을게요.
네. 네. 그쵸, 그쵸. 진짜 찐으로 맛집이나 이런 거 진짜 찐으로 진심으로 담아서 찍어주세요.
네, 찐으로. 네. 찐으로, 진심으로. 사실 제가 지금 구독자가 0명이에요, 0명. 근데 저한테 뭐 부탁을 하겠어요? 뭐 이거 좀 찍어달라? 그냥 제가 가서 찍는 거예요. 맛있으면은. 네. 그러니까 제 동영상이 진짜로
찐이다.
제가 진짜 찐입니다. 왜냐면 유명한 사람들은 이게 그 부탁을 하거든요. 업체에서.
그쵸, 협찬, 협찬.
네, 협찬이라고 하죠.
협찬 아니에요.
네. 근데 저는 제가 돈 내고 먹고 그냥 제가 가서 촬영해도 돼요?
대표님 돈, 대표님 산.
이렇게 물어봅니다.
물어보고, 예, 맞아요.
네, 먹어본 상태에서 맛있으면은 그러니까 찐입니다.
찐입니다.
네. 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